안녕하세요. 하우스토리 21입니다. 일단 오늘 보실 단독주택은요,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에 위치해 있고요. 썸네일을 보시고 궁금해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실내 구조를 보시면 조금은 독특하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큐브 같은 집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었던 그런 주택입니다. 사실 이런 독특한 구조의 주택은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장점이 충분히 있는 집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주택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요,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 그리고 제가 영상 끝에 준비해 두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말씀은 이 정도 드리고요. 외부 영상과 내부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외부 영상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느끼셨겠지만 네모 반듯하게 지어진 주택입니다. 그래서 제가 큐브 같은 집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래서인지 집 구조도 조금은 독특하게 느껴졌던 주택입니다. 내부 영상은 외부 주차장부터 보여드리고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는 지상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벙커 주차장이 아니더라도 눈비 걱정 없이 주차하실 수 있도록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 뒤편으로 작은 정원이 있는데요. 잔디와 울타리가 만들어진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내부로 들어가 현관인데요. 현관은 신발장만 있는 게 아니고요. 외출하시고 청결하게 손을 씻을 수 있는 세면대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관에 들어가시면 중문이 두 곳으로 나눠지는데요. 2층으로 오르는 계단이 있고 1층에 또 다른 공간이 숨어 있습니다. 혹시 가족 중에 분리된 공간이 필요하신 분이 계시다면 1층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1층 공간 어떤 공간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방부터 확인해 볼 건데요. 창이 크게 두 곳으로 나와 있고요. 면적이 상당히 넓게 나와 있는 방입니다. 거기에 붙박이장, 싱크대, 인덕션, 세탁기도 있으니까요. 정말 웬만한 풀옵션 원룸 부럽지 않게 쓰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욕실을 보시면 욕실은 샤워실, 세면대, 화장실로 분리되어 있고요. 샤워부스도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하실 때 물이 튈 걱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이곳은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하시면 처음에 보셨던 방을 넓은 침실로 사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1층은 이렇게 다 보셨고요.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2층은 거실과 주방으로 되어 있는데요. 거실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았고요. 나무들이 보이는 곳으로 통창을 위아래로 시공을 했습니다. 일반적인 거실 창호를 시공하게 되면 난간을 설치해야 되기 때문에 픽스창과 상단 환기창으로 나무들이 상당히 잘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거실 아트 월은 TV장을 설치해 수납 공간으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층고가 높은 거실 옆에 또 다른 거실이 숨어 있는데요.
나무들이 보이는 풍경에 멋진 테이블을 두고 차 한잔하는 공간으로 꾸미시면 좋을 것 같았고요.
자, 이제 다음은 주방을 확인해 볼 건데요. 주방은 식사를 하시는 다이닝 룸 먼저 시작이 되고요. 6인 이상 식사 가능하도록 넓은 공간이고요. 식사하시는 공간 바로 옆에 붙박이장으로 수납 공간이 꽉 채워져 있습니다. 거실과 다이닝 룸 사이에는 바람을 쐬실 수 있는 베란다가 있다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요리를 하시는 주방인데요. 수납 공간과 요리하시는 공간이 충분히 넓어 불편함 없는 11자 구조의 주방입니다.
냉장고는 2대 이상 충분히 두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광파 오븐과 세척기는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 안쪽은 다용도실이 있고요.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팬트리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에도 수납 공간이 많지만 팬트리장 공간에 주방 식재료나 주방용품 등을 보관하시면 주방을 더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았고요. 팬트리장 공간 바로 옆에 다용도실은 세탁기, 건조기, 애벌빨래 할 수 있는 공간과 쿡탑 2구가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보조 주방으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공간입니다. 이제 2층 마지막 공간으로 욕실을 확인해 볼 건데요. 네모 반듯한 욕실이고요. 세면대와 변기 공간도 여유있게 배치했고요. 샤워부스가 설치된 샤워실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메인방에 있는 3층 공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3층으로 올라오시면 강화유리 난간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층고가 높았던 거실 기억하시나요? 층고가 높았던 거실의 view를 3층에서도 한눈에 감상하실 수 있고요.
자, 다음은 3층 공용 욕실인데요.
특별한 건 없었던 일반적인 공용 욕실이라 빠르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3층의 첫 번째 방은 거실과 같은 창호를 시공해 산속에 살고 있는 듯한 힐링이 되는 방이었고요. 면적도 넓어 침실로 사용하기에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자, 다음은 메인방인데요. 침실과 세컨 룸을 함께 사용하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특히 방과 세컨 룸을 구분하는 중간에 미닫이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컨 룸 공간도 넓어 원하시는 공간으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세컨 룸이 있어 침실을 보다 넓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세컨 룸 안쪽으로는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는데요. 드레스룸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복도처럼 보이는 드레스룸은 화장대 양쪽으로 나눠져 있고요. 드레스룸 전체를 시스템장으로 설치해 놨습니다. 드레스룸은 영상으로 볼 때보다 넓은 공간이지만 혹시 이 공간도 옷이 많아 좁다 생각이 드신다면 침실 옆에 세컨 룸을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3층 공간의 메인방 욕실이고요. 욕실 사이즈는 웬만한 방 사이즈 정도 되는 넓은 공간이고요. 욕조와 세면대, 그리고 샤워부스가 있는 샤워실, 변기까지 안정적으로 들어가 있는 욕실 공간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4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4층은 올라오시면 바로 루프탑 테라스와 방이 하나 있는데요. 방은 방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작은 면적이라 루프탑 테라스에서 사용하는 물건들을 보관하는 공간이나 잠시 쉴 수 있는 방 정도로 꾸미는 게 좋을 것 같았고요. 4층은 지금 보실 루프탑 테라스가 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공간이 끝이 아니고요. 뒤쪽에도 앞에 있는 면적만큼이나 넓게 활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테라스가 워낙에 넓기 때문에 다양하게 테라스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큐브같이 생긴 재미있는 단독주택을 알아봤는데요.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아 미리 말씀드리긴 했는데 영상 보신 분들은 어떠셨나요? 저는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었지만 장점도 충분히 많았던 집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보신 단독주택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주택 정보 좀 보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